AML 모니터링 무시가 형사책임으로 이어지나. AML 모니터링은 금융기관과 관련 종사자가 자금 세탁 방지 의무를 이행하는 핵심 수단으로 이를 무시하거나 고의적으로 방치할 경우 단순 내부 규정 위반을 넘어 형사책임으로까지 확장될 수 있습니다. 특히 금융실명법, 특정금융정보법 등은 금융기관이 이상 거래를 인지했음에도 보고를 누락하거나 고의로 무시한 경우 과태료를 넘어 형사처벌을 규정하고 있으며 실제로 일부 사건에서는 담당 임직원이 자금 세탁 방조, 보고 의무 위반으로 기소된 사례도 존재합니다. 사건 대응 시에는 내부 통제 시스템의 작동 여부, 의도적 은폐 정황, 보고 절차의 준수 여부가 핵심 쟁점이 되며 수사기관은 이러한 요소를 근거로 고의성이나 중대한 과실을 입증하려 합니다. 방어 전략으로는 시스템상의 오류인지, 인력 부족에 따른 단순 실수인지, 혹은 구조적으로 반복된 관리 미비인지 구체적으로 소명하는 것이 필요하고 내부 자료와 절차 이행 내역을 신속히 확보해 대응해야 합니다. 만약 형사 책임 가능성이 제기된다면 초기 조사 단계에서부터 전문적인 법률 조력을 받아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며 향후 기업의 신용과 임직원 개인의 법적 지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사전 리스크 관리와 사후 대응 모두 체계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